몇 동 몇 호라고?
어?
몇 동 몇 호냐고?
이거 우리 집이다. 102동, 102동. 저기 1103호인가.
레비님?
당신, 이제 집까지 쫓아와?
오랜만이네.
오랜만에 개뿔. 얼마 전에 내가 회사에서
근데 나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?
네가 아무리 물어봐도 난 이 영상 쓸 거니까.
그 신입이랑은 무슨 사이야?
그건 왜 물어?
아니, 고등학생 때부터 친구였다길래 많이 친한가 해서. 나보다 친했어? 아직도 친해?
초딩도 아니고 뭘 자꾸 그런 걸.
아니, 속 시원하게 대답하면 되잖아. 왜 무슨 사이였는데? 나보다 친했어? 얼마나 친했는데? 어? 무슨 사이였냐고.
첫사랑이었다. 걔가 내 첫사랑이라고.
아, 이번 앨범 작업 들어가면서 그 재계약 도장도 찍었으면 하는데 어때?
그럼 형, 나 재계약하는 조건으로 부탁 하나 만들어주라.
무슨 부탁이길래 이렇게 심각해? 너 말도 안 되는 계약금 부를 거면 나 돈 없다.
회사로 데려오고 싶은 사람이 있어. 그 사람을 회사 가수로 데려오는 게 내 재계약 조건이야.
플리를 회사랑 계약시킨다고요?
어.
갑자기 그게 뭔 소리예요? 원래 콜라보만 하려던 거 아니었어요?
플리가 하고 싶은 음악을 계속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. 그렇게만 되면 나랑 작업은 안 해도 상관없어.
아니, 암만 형이 플리 팬이라지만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과한 것 같은데.
저기, 나 이제 이것 좀 벗을까? 날씨도 그렇고 계속 쓰고 있으려니까 좀 답답한데.
그러다 사람들이 알아보면 어쩌려고.
우리도 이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잠깐만 기다려봐.
이것 좀. 이거 좀 들어달라고. 나 팔에 담 걸리겠어.
어. 너 이런 것도 들고 다녀?
안 그러면 편의점 가서 또 사야 되잖아. 그거 되게 비싸. 이제 반납하자.
어.
가자. 이제 비 그쳤네.
그러게. 언제 그쳤지?
너 나한테 동경한다고 했었지. 나는 너가 편해. 너랑 있으면 자꾸 솔직해지고 또 솔직하고 싶어져. 내 마음속에 있는 뭔가가 자꾸 꿈틀거려서 있는 그대로의 나를 막 까발리게 돼. 그래서 딱 여기까지 했으면 좋겠어.
왜?
알잖아. 너랑 나는 많이 다르다는 거. 그리고 이제 인턴도 끝이니까.
막춘아, 사람 좀 데려와야겠다.
계약 관련 사항이라면 저보단 팀장님께서.
일단 밖으로 새나가지 않았으면 하고. 너 혹시 플리라고 유튜버 아니?
네, 어느 정도는요.
그 사람 컨택해서 회사로 좀 데려와. 얼굴을 봐야 계약을 할지 말지 각이라도 볼 테니까.
근데 플리라면 한 번도 외부에 신상을 노출한 적이 없는 걸로 아는데요.
그건 도국이 통하면 돼. 이 판 도국이가 벌린 거다.